나 단점 찾았어.
뭐?
거울 보려고 딱 열었는데 거울이 없어.
맞아, 없어, 없어. 이게 옵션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운전을 해보면서 이 차주가 느꼈던 뭐 장단점에 대한 거나 뭐 기타 이런 질문들을 한번 해볼 텐데요. 수진이, 네가 이걸 타면서 느꼈던 단점 같은 거는 뭐가 있어?
단점.
응.
저는 이걸 타면서 단점을 이 타면서는 사실 못 느껴.
응.
아, 이거 아니다, 씨.
<laughs> 돌, 차 돌리가자.
<laughs> 사실 단점은 운전하면서 못 느낀 것 같아요.
응. 왜?
우선 제가 첫 차고, 첫 차니까 뭐 많은 차를 경험해 본 게 아니잖아요.
어. 어, 어.
저는 그 전에 다른 친구 스파크를 탔는데 고속도로 안에서 사, 서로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러운 거예요.
응. 응. 아, 그거는 단점이네.
네, 그랬는데 저는 제 차는 안 그래요.
아, 너 차는 안 그래?
네, 그래서 저는 고속도로 타면은 스파크나 경차들은 이제 그 여기 얇고 이러니까는 차체가 얇고 이래가지고 대화가 안 될 정도로 그런 줄 알았어요.
응. 어. 어. 어.
근데 제 거는 막상 타니까 전혀 저 운전하고 뭐 만약에 통화할 일 있으면 통화 블루투스로 하고 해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거든요.
응. 고속도로도 네가 자주 타?
엄청 많이 타죠, 고속도로. 한 일주일에 한 번은 가는 것 같아요.
아, 일주일에 한 번. 그러면 불안하고 그런 건 없나?
아! 살짝 사람 차, 큰 차들이 지나갈 때 흔들려요.
어. 휘청.
휘청해요. 근데 그거는 처음에는 제가 그게 무서웠거든요.
어, 어.
근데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은 익숙해져서 가는갑다.
네. 익숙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그리고 이제 단점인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같은 속도로 제가 정말 막 급해가지고 엄청 이제 밟아도 되는데 밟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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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밟으면은 옆에 같이 나는 엄청 미친 듯이 밟는데 비엠더블유가 싹 지나가.
어. 어. 아.
<laughs> 아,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어떤 사람한테, 그 친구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laughs> 응.
만약에 내가 같이 만약에 백삼십을 밟는데 어, 비엠더블유 백삼십이랑 내 백삼십이랑 다르냐고 혹시 속도가.
어. 어, 어, 어.
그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
나도 정말 그때 엄청 막 밟았을 때였거든요.
이제 백삼십에서 그 이상으로 넘어갈 때에 가속력 붙는 게 좀 다르겠지 뭐.
다른 그런 것 같아요.
응. 니 백삼십 도 밟아봤나 이 차 타고?
뭐, 저 백육십 도 밟았어요.
백육십 도?
네.
이처럼 <laughs> 경차가 잘 나갑니다. 물론, 물론 규정, 어, 아, 그, 그 도로가 달릴 수 있는 뻥, 뻥 트인 도로에서 한 번씩 이래 밟을 때 그만큼 이제 고속 주행도 가능한데 그 추천을 하진 않죠.
네. 규정 없었을 때. 어. 어.
왜냐하면 위험하잖아요. 사실 큰 차건 작은 차건 고속 주행은 위험합니다.
위험하지.
근데 그만큼 요즘은 차들이 잘 만들어져서 누구나 다 한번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 옛날 차는 정말 우리가 아는 그런 차지만은 요즘은 이 작은 차 안에도 어쩌면 여기에도 차후에는 자율주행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옵션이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이게 제가 옵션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운전석에 이제 문을 딱 열잖아요.
어, 어, 어.
열면은 반대편 사람도 자동으로 안 열려.
어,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안에 있는 걸로 열어줘야 돼요.
안에 있는 걸로?
어, 안에 여기 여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왜 그렇게 해놨지?
몰라요. 몰랐지 진짜. 그런 게 있을 줄 알았나.
어.
그러고 맨날 사람들이 차 타려고 하면 같이 들어가잖아요. 차 안에 앉으려고.
아, 아, 그렇지.
근데 어 잠깐만요 하면서 제가 문 열어드려야 돼요. <laughs> 항상 그 말을 해요.
이 차 가격대에 괜찮은 서스펜션을 넣었을 거예요. 그런데 평소보다 이 카메라 앵글이 조금 더 떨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말은 노면을 이제 미니 쿠퍼 탈 때 그 차주가 했던 말은 미니 쿠, 미니는 노면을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 스파크 또한 노면을 충분히 잘 읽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리창이 이 더러운 거는 추운 날씨에 깨끗하게 닦다 보니까 이, 이 친구가 첫 차고 이 새 차에 대해 이, 이 언다는 거에 대해서 듣기만 들었지 경험을 해보지 못했는데 오늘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를 알게 되면서 이제 유리가 이렇게 더러운 건데 평소에는 이만큼 더럽게 다니진 않으니까 너무 또 욕하지 마시고요.
그게 신기하네.
악성 댓글 달아도 저한테 달으면 되고 뭐 굳이 차주분한테는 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연비는 어떤데?
연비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경, 경차 하면은 저는 진짜 엄청 좋을 줄 알았는데, 네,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지, 경. 어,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해. 맞지? 경차는 연비 빼고 다 싸. 연비는 항상 나도 레이 탈 때 고속도로에서는 한 십오, 십육이 나왔다.
음,
근데 도심에서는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밖에 안 나왔던 거라. 요즘은 디젤 큰 데, 디젤차 이런 것도 뭐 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거든, 도로에서.
음, 음.
이, 일반 도로에서. 음.
이거 단점 있다.
어.
수납이 안 좋습니다.
차가 작기 때문에 수납을 만들 공간들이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만약에 캐리어를 끌고 다니는데 뒤에 트렁크에 캐리어를 못 넣어서 차 시트에 뒤에 놔둬요.
음. 음. 차 시트에.
그래서 차 시트가 더러워요. 많이 내가 수납 넣을 게 있겠나 했는데, 아니, 이제 뭐 그런 짐 넣을 데가 없다는 거죠.
응. 응, 응, 응.
있겠나 했는데 정말 생각보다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다음에 친구한테 짐 많이 넣어야 되는 친구한테 레이를 추천드렸죠.
응.
근데 비 올 때 이거 안 보여요.
수빈 씨? 어. 아, 비 올 때 여기 사이드 미러가 안 보인다고? 왜 안 보여? 더러워서, 더러워서 안 보이는 거 아닐까?
아니요, 아니요. 그, 그 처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이 코팅 방수 처리처럼 그런 게 안 된 것 같아요, 제 차가.
아, 여기, 여기에 물이 묻어서 안 없어진단 말이지?
네, 그래서 물방울이 막 맺혀 있잖아요.
아, 아.
그게 제가 닦을 수 없으니까 운전하면서 비 엄청 올 때 제가 운전할 때가 딱 우기 때, 우기 때 운전을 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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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기 때? 응.
그래서 진짜 비 쏟아질 때 운전을 해가지고 제가 빨리 늘었어요.
응, 응. 응. 아하.
어, 근데 대신 이제 양옆에가 안 보이니까 너무 위험하더라고요.
응.
그런 건 없는가?
그렇다.
그런 건 뭐 이렇게 닦는 건가?
나도 내 차에도 옛날에 무슨 차더라 해도 여기에 비가 묻으면 안 없어져. 그래서 이, 여기 조수석 창문 열어서 막 닦고 막 그랬었어.
어, 응.
근데 그게 좀 발수 코팅을 한다거나 이래 비가 내리면 흐-, 흐른다든지 아니면 그 저 안에 열선이 들어가 있으면 가능하겠지.
방법은 없어요. 응, 응, 응. 아, 열선.
열선을 켜놓으면 좀 이렇게 좋은 차들은 아마 어떻게든 저떻게든 잘 될 거야.
괜찮아요? 그죠?
어, 좋은 차니까.
음. 아, 옆에 오른쪽이 우범지대?
어, 어.
뭐 그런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해서 봐요.
아, 사각지대. 여기 사각지대가 있어가지고, 아, 아마 이게 이 필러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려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그죠?
사각지대, 사각지대. 우범지대래. 편집해주세요, 우범지대는.
어, 아니다, 이거, 이걸 꼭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우범지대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막히, 막히는? 또 딴 거는 단점 없다면서 계속 나오네.
그렇네요. 또 얘기하다 보니까.
어. 이거는 잘 보이나 뒤에?
어, 네.
잘 보여?
완전 진짜 딱 좋고 스피커 나쁘지 않아요.
완전 좋아? 스피커는 어떤데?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블루투스 연결해서 대, 만약에 네.
되나 블루투스? 이게 사, 싸제를 들어가서 된 거야? 아니면 원래 기술이 기능이 있어?
원래 이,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있, 있다는 거.
응.
자, 그러면 이제 단점에 대해서 단점이 없다고 말하고 한 십 분을 얘기했는데 장점은 얼마큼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장점은 이 차 스파크를 타면서 최고의 장점. 아, 차를 타면서 장점도 얘기해줘.
최고의 장점.
차를 타면서.
어, 차를 타면서 어, 생각보다 안 흔들려서 뭐 경차는 엄청 가볍다 해가지고 이제 많이 흔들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안 흔들려서 생각보다 묵직하다.
응. 응. 어. 안 타본 사람들이 그래. 응.
저도 저는 이제 처음이니까 몰랐는데 주변에 이제 차 탄 사람들이 제 거 차 타보더니 다른 경차보다는 좀 묵직하다고, 더 묵직하다고 얘기를 해요.
응. 응. 아, 그래?
예.
음.
그게 제일 이제 뭐 탈 때의 느낌이 뭐 나쁘지 않다는 거.
음. 경차를 타면서 정말 내가 나중에 결혼해서 내가 물론 지금은 올드 카를 좋아해서 올드 카를 타고 있지만은 편한 데일리 카를 탄다고 하면 나는 레이를 살 것 같아. 왜냐면 공간도 넓고. 아, 그래 이제 장점을 또 계속 이어나가면 또
뭐 경차의 가장 큰 장점인 통행료.
아, 좋지.
네, 진짜 어떤 얼마나 좋으냐면요.
어. 어.
앞에 차가 뭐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어. 어.
제가 보이잖아요.
어.
근데 제가 딱 지나갈 때 천 원입니다 할 때.
어, 맞다. 소, 어.
그 기분. <laughs>
서울 가면 톨비가 한 만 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나올 거라. 그런데 이제 이거 타면 톨비. 그리고 주차장도 안 좋더나. 공영 주차장은.
완전 좋죠.
어.
그러니까 차비가 푼데 있잖아요.
어, 어, 비싼데.
그럴 때 보면 아, 왜 이렇게 높아 했는데 제일 밑에 내려보면은 경, 어, 경차는 반값 이렇게 딱 있을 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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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완전 뭐래 희열 뭐 이래.
어, 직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오씨.
주차랑 톨비가 <clears throat> 범안로라든지 아니면 월드컵대로 들어갈 때도 이백 원인가 이렇게 낼걸?
네.
이백 원 아니면 삼백 원을 낼 거라.
네.
옛날에 그냥 오백 원 낼 때는 그냥 오백 원 냈어.
음, 음, 음.
육백 원을 내거나 범안로에. 근데 이백 원, 삼백 원을 내니까 그 얼마 아니잖아.
음. 네.
짜릿하더라.
네. 지- 짜릿함이 있어요.
<laughs> 어.
아싸 하면서 어, 오백 원 아꼈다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런 거.
<laughs> 주차를 할 때 골목 이런 거 갈 때 웬만한 거는 앞에 차가 저보다 이제 다 큰 차니까 그 차가 딱 지나가면은 저는 이제 두려움 없이 그냥 지나가는 거죠.
또 딴 장점은 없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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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차도 지나가는데 나는 당연히 지나가지.
어, 맞다.
주차 이제 좁은 공간 있을 때도 별로 그런 걱정이고.
어.
근데 이게 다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다 경차에 대해서 생각하는 장점이긴 한데 제가 느낌, 제가 있으면서 더 크게 느끼, 느끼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렇지. 이게 그렇더라 하는 거랑 느껴보는 거랑은 사실 천지 차이거든.
응. 응. 그래서 차를 만약에 어디 타고 돌아다닐 때 영업용 차로 왜 경차를 하는지 알겠어요.
어. 어.
뭔가 부담이 없어.
그렇지. 어. 연비는 뭐 비쌀지 몰라도 사실 그 외적인 거에 대해서는, 그리고 어떨 때는 이제 차량을 차량 등록 사업소에 경차를 등록하러 가면 돈을 안 받을 때도 있어.
네.
나는 그때 레이를 등록할 때 오만 원인가를 냈거든.
어, 네.
근데 내가 그 다음 차를 팔 때 등록을 같이 했어. 그때는 그냥 공짜로 해줬어. 공짜로. 이동수단이 필요한 사람한테는 이런 것들이 진짜 완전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단점 갑자기 생각났다.
어, 단점 얘기해줘.
사람들이 빵빵 많이 해요.
정말 많이 빵빵거리지.
네.
내가 경차를 딱 오너가 돼보고 집에 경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절대 경차가 앞에 천천히 가는 게 자기가 원해서 천천히 갈 수도 있겠지만은 원하지 않아도 천천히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거를.
음. 아니, 저는 뒤에 초보 운전이라고 커다랗게 붙여놨는데 어, 뒤에서 막 빵빵거리니까 초보 운전 운전하지 말라는.
어, 어. 어, 어. 그래, 이게 인식이 좀 바뀔 필요가 있는 것 같아. 나도 그랬었었고 옛날에는. 아무튼 도로에서 경차를 보면 좀 차라리 비껴가거나 빵빵대지 말고, 왜냐하면 나도 스트레스 받았고 니도 스트레스 받았다는 거는 어느 경차 오너건 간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라.
응. 응, 응.
크락션 소리에.
응. 근데 또, 또 이제 장점이 이게 경차라서 제가 사고를 크게 난 적은 없는데 뭐 어떤 차를 이렇게 살짝 살짝 박는다든지 살짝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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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운전차주님들이 다들 그냥 가라면서 하시대요.
아, 그래? 그거는 이게 경차라서가 아니고 그냥 그 사람 차주가 사람이 좋았었을 거라.
그냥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어. 아, 그래, 좋지.
이게 제가 경차 산 이유 중에 하나가 큰 게 세금 혜택이. 원래 엄마가 그 아반떼를 사라 하셨거든요.
응, 응, 응,
아반떼를 사라 했, 했는데 경차 세금 혜택을 듣고 특히 이 스파크는 또 된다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세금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해라면서 백만 원이 그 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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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 세금. 그리고 일 년에 한 십만 원 안 내나 니? 십만 원 정도 세금.
예, 예, 예.
하, 한 번에 오만 원씩 두 번 내잖아.
모르겠어요.
어, 그렇게 낼 거야. 나도 그렇게 냈거든. 그래서 딴 차는 아무리 오래되거나 뭘 해도 씨씨가 있다 보니까 이십몇만 원, 삼십몇만 원씩 냈었거든.
응.
그러면 어떻게 보면 반 토막, 삼분의 일 토막이 나는 거잖아. 세금이 내는 게.
어, 그럴 때도 기분이, 기분이 좋아.
어. 그래 되면 괜히, 아, 내가 굳이, 물론 남들한테 보여야 되는 직업이거나 아니면 남들한테 보이기를 좋아한다면 사실 몇십만 원을 내도 그게 품위 유지비 같은 게 돼서 쓰겠지만은, 사실 내 같은 성격에는 니도 나를 보면 알겠지만 뭔가 남들 보는 시선을 크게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잖아.
응. 네. 네.
그래서 나는 이런 차들, 정말 경차, 경제적인 차량들을 어쩌면 우리나라 같이 넓지 않은 땅을 가진 곳에서는 경차를 더 많이 사서 더 많이 타는 게 가게, 가게 어, 상태도 좀 더 아낄 수 있을 거고, 나는 이런 차들을 굉장히 좋아해.
응.
스파크를 내가 리뷰하러 왔지만은 나는 경차를 리뷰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와, 와서 이렇게 경차에 대한 장점을 좀 주저리 주저리 떠드네.
응. 또 있다.
응,
이거 스파크, 이 스파크만의 장점.
응,
그, 이거 그때 알피엠?
아, 아, 알피엠이 높다고.
그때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피엠이 높은 편이라서 그냥 가만히 있을 때 이제 지금은 이제 제가 D를 눌러놔서 그러는데 이게 완전 영이 거의 되더라도 계속 앞으로 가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고속도로나 뭐 어디 어쨌든 달릴 때 가만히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음, 음.
운전 시간.
이 상황이잖아. 이 상황 말하는 거 아니야.
네네.
이거는 D를, D를 놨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보다도 가는 거예요.
이게 빠른, 이거 원래 어느 차든 다 그래.
어, 근데 다른 차에 비해서 좀 많이 간다 하던데.
나는 내가 탔던 차들 중에 D면 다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아, 진짜요? 이 정도는 다 가는구나.
어, 어, 어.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키로수랑 이런 게 큼직하게 잘 보여서 어르신들 타기에는 좋겠다.
주차권을 딱 꽂으면은 이제 여러 주차권 이렇게 주차권 모으는 재미가 있습니다.
응, 응, 응. 어, 나도 주차권 잘 모으는데.
네, 그리고 이제 영수증은 딱 그 전날 전 그 두 번째 했는 것만 딱 해놓고 내가 언제 넣었는지 이제 확인하는 곳이에요.
응. 응, 응. 요거, 요거는 그건데 삼성 창조경제혁신센터 맞지?
응.
그리고 여기 열면 거울이 있고, 이제 거울, 거울이 있다는 걸 몰랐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는 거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는 옵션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이거는 아마 부속 주문할 때 불러주면 되는 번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내 같은 경우는 내가 팁을 주자면 이게 한 번씩 부러져. 한 번씩 부러지면 사실 돈은 얼마 안 해. 그래서 항상 나는 요걸 이렇게 빼놔.
네. 왜요?
빼놓고 이렇게 할 때 있고 이렇게 할 때 있잖아. 근데 이게 하는 사람 없어?
아, 우리 그거 하는 사람 없어. 어.
어, 내 같은 경우는 주, 주변의 사람들이 이걸 내 차를 타면 이걸 많이 써. 뭐 여자애들이고 남자애들이고 햇빛 왜 이렇게 비치놓고 하면서. 그래서 난 항상 이걸 빼놓고 해. 왜냐하면 내가 옛날에 이걸 하도 올드컷 할 때 이게 뚝 부러져 버렸는 거라.
어.
와, 정말 난감하대. 구할 수도, 이게 사소한 거라서 구할 수도 없어. 그래서 이제 나는 이거를 좀 빼놓는 습관을 들이고 있지. 쓰면 될 거고.
뒤에 불이 없어요.
어, 맞네.
맞네. 처음, 처음 알았다.
여기 뒤에 불이 없네. 경차다 보니까 뭐 요쪽에는 근데 불은 발라 이거.
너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독서등은 없네.
그렇게, 어, 맞아.
이게 하나밖에 없네 여기 등.
그렇게 밝다는 생각 못한 것 같아.
음.
이거 단점!
뭐?
아, 이거 밤에 찍어야 되는데.
뭐?
불이 약해.
무슨 불이? 아, 라이트 불이 약하다고.
네, 라이트 불이 약해요, 전체적으로.
아, 이게 썬팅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그런가?
아, 라이트 불이 약하다.
네.
오케이. 그만 후방 카메라가 나왔잖아. 후방 카메라는 잘 보여?
네, 엄청 잘 보여요.
어, 화질은 내가 최근에 탄 차들 좀 나름 괜찮은 차들 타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디스, 디스커버리 파이브를 타니까 어, 근데 화질이 괜찮네.
응. 좋구나. <laughs> 나쁘지 않아요.
어, 막 흐리다 이런 게 없네. 날씨가 이렇게 좋아서 가나 오늘은?
음.
선명하게 잘 나오네. 비 올 때도 괜찮아 보는 거는?
네, 전혀. 후방은 막 불편하다 이런 게 없어요.
응. 음. 진짜 경차 무난하게 괜찮지 않나?
그래서 저는 만약에 차를 나중에 이제 외제차 같은 거 타고 싶잖아요.
응. 어, 어.
타게 되면은 일할 때는 경차 이거 타고 다닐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저 여기서 질문.
응.
제 친구가, 저는 두 손으로 이렇게 운전하는 버릇을 들였거든요.
응. 응.
근데 친구가 한 손으로 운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두 손으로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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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리기 때문에, 미세하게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한 손으로 운전해야지 딱 잡아준다면서 그러던데 맞는 말인가요?
응. 응. 그래? 자동차 레이싱 하는 사람 중에 한 손으로 운전하는 사람은 없어. 왜냐하면 고속주행을 하면 불안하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꽉 잡아줘야 돼. 아니야, 나는 이제 이렇게 운전하는 게 나는 편해. 더 안정감을 느껴. 그래서 그 친구가 뭐 어떤 스타일인지 나는 모르겠지만은 나는 이렇게 두 손으로 운전하는 걸 더 추천하고 싶은데.
나도. 음. 아, 그 친구도 초보 운전인데 이제 그렇게 배웠다 하더라고요.
어, 이상한 누구한테?
뭐지, 배운 사람 동생한테 그, 그렇게 두 손보다는 한 손으로.
그래?
그래서 가끔씩 저도 두 손 했다가 한 손 했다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이다. 이거는 만약에 차를 다음 차를 바꾸게 된다면 업무용 차로 어떤 차를 바꾸고 싶어?
응. 아, 업무용?
어, 업, 맹 업무용으로 이제 네가 막 십만 킬로 타고 그래서 이제 이 차 고장도 많아지고 딴따페.
산타페.
왜?
뒤에 그 트렁크가 크더라고요.
아, 그럼 니는 이제 여기에 트렁크가 좀 작아서 아쉬운 거야?
네, 그게 제일 아쉬워요. 시트에 캐리어를 올려야 되니까.
응. 음.
근데 산타페든 뭐든 이게 에스유브이는 뒷좌석 공간 때문에 그것도 트렁크가 그렇게 크진 않을걸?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차라리 승용차가 더 나을 수도 있거나, 아니면 내 친구 중에 최근에 레이로 반찬을 실어 나르는 사업을 하는 친구가 있어.
더 커요? 응.
거기도 굉장히 잘 돼. 먹어보니 굉장히 맛있더라고.
응.
근데 거기서 맛있고 예쁘게 포장을 잘하니까 주문량이 많을 거 아니가.
응.
차 사고 나서 내가 엔에프를 렌탈을 해줬다. 대차를 해줬다.
응.
근데 그 친구가 레이가 더 많이 실린다 그랬어.
아, 근데 레이 그거 아기자기한 그 모양이 싫어.
산타페. 아, 가면 경차는 다음에 또 살 생각은 없어?
지금 계속 타야죠.
아, 이거 타고 산타페를 산단 말이야?
아, 다시 그냥 없애면 안 돼요.
뭐를?
<laughs> 다시 지금 말하는 거 없애주세요.
어, 그냥
저는 만약 사면 경차를 살 것 같아요.
아, 산타페 사도 돼. 상관없어.
어, 아, 그 뭐지, 경차 계속 타고, 이거 계속 타고 다닐 거예요. 이거 만약에 차 딴 거 사더라도 이거 계속 타고 다닐 거예요.
지금 청소 안 한 거울이 또 엄청 깨끗하게 나오고 닦은 유리가 이게 이거 갖고 욕 좀 하겠는데?
날씨가 좋. 욕하시겠다. 괜찮아요. 욕하셔도 돼요. 제가 이제 깨끗하게 차 청소하고 다닐게요.
물 좀 더 해라. 물, 물이 없어서 간다.